반갑습니다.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게 됐어요. 보령 머드 축제를 갔다 왔고 JSTC 제주도에 또 다녀왔습니다.
추추추추.
그래서 한 2주 만에 좀 인사를 드리는 것 같아요.
제주. 이주민.
우리 또 상필 씨하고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한 컨텐츠, 되게 간단한 거 게임 하도록 할게요.
추추추추추.
기억나시나요? 예전 1박 2일이 이 병뚜껑 쳐서 책상 안에서 나가지 않고 가장 멀리 보내는 사람이 이기는 거. 벌칙은 왜 당구 치면은 이거 4구하고 나서 이긴 사람이 진 사람이 당구대 머리 맞고 3쿠션으로 머리 맞추고 그런 거 하잖아요. 비슷하게 여기 이마 대고 입고 쳐서 맞추기. 그걸로 할게요. 오케이.
Let's go.
가위바위보에서 병뚜껑부터 정합시다.
아니 이거 외모.
저는 승리의 흰색. 승리의 흰색. 자동으로 파란색이죠.
네, 전문 빼고. 오.
세 판? 세 판에서 3판 2선승으로?
하이. 하이.
그렇게? 오케이.
1000개 올려, 100개 올려. 1000개 올리지 말고 100개 올려.
대꾸하지 않겠어.
100개 올리지 말고 1000개 올려.
잘한다.
청기 청백기 청백기.
아, 이거 순서도 가위바위보.
아니 이거 외모. 아, 제가 나중에 하겠습니다.
먼저 합니다.
<laughs> 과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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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연.
먼저 합니다. 승수했다.
와.
잘 쳤다.
이거 쳐서 보내는 거 있죠?
당연히 되지.
아!
일단 첫째 판 저의 승리.
와 진짜.
아, 머리 맞추고 말고 입에 넣기 할래?
<laughs> 좋은 것 같아요, 좋은 것 같아요.
입 벌리고 입에 넣기.
좋은 것 같아요, 좋은 것 같아요. 입에 넣기.
입에 넣기.
신박해, 신박해. 아 근데 이거 당한 사람 굴욕적일 것 같은데?
입에 넣으면은, 아, 뭐하지? 입에 넣고
되게 굴욕적인데 근데?
들어가면 그런 거 하자. 뭐 못 먹는 거 먹기 나중에 그런 거 하자.
좋아요, 좋아요.
오케이.
못 먹는 거 먹기.
이번에도 순서.
아니요, 지금 가위바위보! 아니요, 지금 가위바위보! 아!
내가 나중에.
아, 제 3픽이에요?
아, 병뚜껑부터.
아, 씨!
이게 솔직히 너무 쉽다. 너무 쉽다.
경 봐줘야지. 한번 예능 해야지.
오!
아.
오, 프로 예능러!
끝판까지 가야죠. 끝판까지 가야죠.
오!
프로 예능러였으면 병뚜껑 까기 안 했어.
오.
아, 병뚜껑 정하는 것도 근데 다시 해야 돼. 그지?
아, 네.
맞잖아. 어쨌든 1대1 가위바위보!
뭐?
가위바위보! 나는 그대로 흰색으로 갈 거고, 가위바위보!
네.
가위바위보!
아, 전 나중에 하겠습니다.
갑자기 막판이 됐어요.
이거 생각보다 어렵네.
이상하게 긴장돼. 아까 잘해냈으니까 지금도 잘해낼 거야. 와!
건들기만 해도 잘 먹어.
와. 근데 만약에 여기서 네가 나가면은 연장전이다?
아, 그래요?
한 판 더다?
아, 연장전 아니야 이거?
그러니까 치사하게 툭 칠 건지 아니면 최선을 다해서 끝에 딱 걸리면 인정인데 최선을 다해서 했을 때 나갈 것인지.
아, 진짜요? 그럼 최선을 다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진짜 아깝다.
상필이가 또 한번 봐줬네요. 엑스트라 라운드입니다.
아, 진짜 아깝다. 진짜 아깝습니다.
타이브레이크 떴어요.
아, 이겼어야지.
아.
<laughs>
아니요, 이거 가위바위보! 저 하얀색으로 하겠습니다.
던지고.
<laughs>
가위바위보 보슬보슬 개미똥구멍 멍이가 노래를 한다. 다람쥐가 춤을 춘다.
나 깨하겠습니다. <laughs>
추하게 졌어요.
When I get I go to you.
고추추.
과연?
아! 회색이 짙어졌다. 아, 이거 너무 긴장했어.
오! 아!
이겼습니다. 이기는 삶이 이어지고 있어요. 아주 좋습니다. 이게 근데 그러면은 여기서 제가 입에 넣으면은 상필 씨가 나중 벌칙 수행하는 거고, 제가 세 번 해서 못 넣으면은 제가 수행하는 거 이렇게 할게요.
오, 오, 오,
그런 게 있어야지. 아, 입 좀 크게 벌려야지.
아, 저 옆으로 사이드로 끼워보겠습니다. 사이드로.
알겠어. 가겠습니다.
오!
감이 왔다.
오!
감이 왔다.
감은 홍시죠.
최종 승리를 위한 약간 일로 하면은 아, 막타.
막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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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타. 감은 홍시죠.
참고로 제가 못 먹는 음식 다들 아시다시피 삼겹살.
홍시.
아이씨, 넣어야 돼 이거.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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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최종 승리까지 해냈습니다. 이거죠. 이게 바로 감입니다. 이게 바로 어떤 승부사의 기지.
저거 왜 먹고 있어?
아, 이겼어요. 아, 끝날 때까지 먹고 있어도 돼. 완벽하게 해냈습니다. 이제 다음에 컨텐츠로는 상필씨가 벌칙 수행하는 거, 홍어라든지 그런 거 먹는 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또 찍어서 너무 즐거웠어요. 감사합니다.
아리가또. 아, 감사합니다.
아씨, 일본어 하면 안 돼.
No!
그래.